네, 우선은 제가 취임을 하면서 우리 울진군의 앞으로 백년 대계를 위한 성장 동력을 어떻게 할 것이냐에 가장 많은 고민을 했었습니다. 여기에 저희가 추진을 했던 게 원자력 수소 국가산업단지가 되겠습니다. 우리 울진군의 이런 성장 동력을 유치를 하기 위해서는 지금 현재 잘 되고 있는 산업을 가지고는 유치를 할 수가 없습니다. 울진군이 차별화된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이 경쟁력을 찾아야 하고 이 경쟁력이 사업화될 수 있는 이러한 부분을 찾아야 됩니다. 마침 전 세계적인 기후 위기에 맞추어서 원자력 수소 국가산단을 저희가 착안을 하고 여기에 원자력 수소 국가산단에 할 수 있는 대기업들을 찾아다니면서 MOU를 맺고 해서 2023년 3월 15일에 원자력 수소 국가산단 후보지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하지만은 예비 타당성 검토를 하는데 너무나 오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이게 또 면제를 추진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2024년 6월 28일에 저희가 예비 타당성 검토 면제를 받았습니다. 앞으로 울진군의 백년 대계를 책임질 원자력 수소 국가산업단지 추진이 가장 의미 있는 일이 되겠습니다. 아직도 당연히 원자력 수소 국가산단은 풀어야 될 과제들이 많습니다. 이 과제에 충실히 하면서도 또 우리 울진군의 사업 구조를 바꿔야 될 부분이 관광이 되겠습니다. 체류형으로 관광을 바꾸기 위해서 저희가 사계절 오션 리조트를 유치를 해야 됩니다. 대규모의 민자가 들어가는 투자가 되겠습니다. 여기에 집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3주년을 기념해서 국민들에게 3주년 그동안에 있었던 어떠한 일을 추진을 했는지 이러한 부분을 국민들에게 설명을 드리는 그러한 시간이었습니다. 마침 우리 국민들께서 그동안에 일일이 몰랐던 부분들을 많이 아셨는지 많이 호응해 주시고 또 열띤 응원을 해 주신 데 대해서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 특히 요즘 많이 바쁘실 때입니다. 이런 바쁘실 때에도 불구하고 많은 국민들이 참석을 해준 데 대해서 감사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승인이 되고 이제 건설이 한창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울진군에서 지역 상생 협약을 체결을 해서 우리 지역 업체들이 가능한 많은 우리 군이 선정이 되었습니다. 이 방어 양식과 포함해서 이러한 우리 새로운 그다음에 가슴 아픈 말씀입니다만은 저희 우리 울진군의 14,000헥타 중에서 노인 빈곤율 또 노인 자살률이 가장 높은 나라입니다. 선진국하고 다르게 우리는.